자, 오늘 Chapter 오 준동사. 준동사 파트는 아주 중요하고 어렵습니다. 자, 오늘 오 점 일. 자, 정동사 혹은 본동사 대 준동사 구분하는 방법 시작합니다. 자, 한 문장의 동사는 몇 개? 네, 하나죠. 절대 규칙입니다. 자, 동사가 두 개 이상이라는 얘기는 항상 뭐가 필요하다? 네, 접속사가 필요하다. 자, 절대 진리니까 항상 이 개념을 알고 준동사 문제를 풀어야지 문제가 풀립니다. 자, 예제 좀 볼게요. 자, 엉뚱한 곳에 리모컨 혹은 스마트폰, 자동차 열쇠를 찾는 거 성가시고 많이 소요되는 이라 해서 find 형태를 자, 바꾸라는 문제인데 find는 동사죠. 근데 그 문장에서 저 뒤에 보면 뭐가 나갑니까? 네, is라는 동사가 보이죠. 물론 is 이하 문장에서 not only but also 문장이 형성되어 있는데 뭐 중요하지 않기 때문에, 즉 앞에 동사가 있다라는 얘기니까 앞에 동사가 있으면 됩니까, 안 됩니까? 네, 안 되죠. 그래서 동사가 아닌 뭘로? 네, 주어 형태로 바꿔줘야겠죠. 그래서 부정사 혹은 동명사로 바꿔서 네, 동사가 아닌 네, 주어로 명사로 바꿔줘야 됩니다. 자, 두 번째 케이스 보면 자, prove죠, proving인데 prove는 증명하다는 동사고 prove에 ing가 붙어 있다는 얘기는 네, 동사가 아닌 뭡니까? 준동사라는 얘기죠. 근데 우선 뒤에 보게 되면 네, 우선 has assembled라는 주어가 보이죠. 자, prove 이하 문장 보면 that절이 나오긴 하죠. 즉 that절 이하는 필요가 없습니다. 이 문장에서 구분할 때는. 자, 앞에 has assembled라는 동사가 나가니까 prove라는 동사가 나갈 수가 없죠. 우선 예제상으로 봤을 때. 그래서 뭘로 바꿔준다? 네, 분사 형태로 바꿔주는 케이스입니다. 자, 다시 정리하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동사의 개수를 파악하는 게 준동사의 기본 패턴이라 보면 되고, 자, 그럼 이제부터 실전 문제 들어가 볼게요. 자, 동일하게 카운트 들어갑니다. 네, 그 사건 때문에 내 친구가 예, 뭐 크게 다쳤나 보죠. 평생 휠체어에서 보내게 됐습니다. 앞에 force라는 동사가 보이니까 동일하게 spend라는 동사 쓸 수가 없죠. 뭘로 바꿉니까? 네, to spend가 나가야 됩니다. 준동사, 네, 부정사 사용해야겠죠. Next.
자, 좀 확장되는 문제인데, 자, 어떤 깨달음이냐면 어떤 사업도 결국은 그 소비자한테 도달할 수 있다 라는 인식이 소비자와 판매자의 관계를 변화시키고 있다라는 문장이죠. 예. can이라는 조동사가 보이고 없으니까 뭐란 얘기야? can은 동사란 얘기죠. 그러면 네, that도 보이죠. that이 있다는 얘기는 문장이 네, 두 개 이상이라는 얘기죠. 그러면 결국은 네, 얘가 뭐란 얘기야? 네, 주어라는 얘기죠. 뭐가 필요합니까? 네, 동사가 필요합니다. Next. 자, 내 결정을 내릴 때 너의 직감을 따라라는 문장에서 자, you are라는 주동이 나와 있죠. 동일하게 모두 네, 접속사도 보이고 있죠. 지금 문장이 몇 개라는 얘기입니까? 네, 두 개라는 얘기니까 뭐가 필요하죠? 네, 동사가 필요합니다. 이건 follow라는 동사, 즉 동사 원형에 나와서 뭐를? 네, 명령 표현을 이루고 있죠. 사실은 그 그래서 이거는 네가 결정을 내릴 때는 너의 본능을 따라라 문장에서 네, 문장이 두 개인 형태입니다. 자, 루마니아가 국가인데 자, associate는 연관시키다라는 동사, associate는 연관된이라는 네, 과거분사입니다. 앞에 동일하게 뭐가 나갑니까? 네, is가 나가고 있죠. 그러니까 동사를 쓸 수가 없죠. 뭘로 갑니까? 네, 과거분사 형태, 즉 과분으로서 앞에 있는 country를 꾸며주는 구조가 돼야지 됩니다. Next. 네, is가 눈에 띄죠. 자, 나의 아들인데 최고의 사진가가 되고 싶어하는 나의 아들이 제 카메라를 찍는다라는 얘기가 되겠죠. 앞에 뭐가 보이죠? 네, whose라는 네, 접속사가 보이죠. 근데 물론 관계대명사지만 네, 동일하게 접속사 역할을 하고 있죠. 그러면 네, my son이 뭐라는 얘기입니까? 네, 주어라는 얘기죠. 뭐가 필요하죠? 네, 동사가 필요합니다. Next. 자, 이거 좀 까다로운 문제인데, 자, 우선 보면 꿀이 자, 사용되어져 왔는데 고대부터 사용됐죠. 왜냐하면 유일한 방법이었으니까 정도 되는데 우선 has been used라고 하는 저 완료 저기 수동태가 보이죠. 동사 보인다는 얘기죠. 그 다음 뭐가 보입니까?
네, because 이하 문장에서 it was라는 동사가 보이고 있죠. 저 동사가 몇 개라는 얘기야? 두 개라는 얘기죠. 뭐가 필요합니까? 접속사가 필요하죠. 그러면 이 문장을 봤을 때는 언뜻 보게 되면 because를 중심으로 동사가 두 개인, 즉 문장이 두 개라는 문장 형성이 되는데, 자, 문장이 두 개라고 전제가 되면 저 뒤에 could get 혹은 to get을 설정할 때 동사가 두 개일 경우는 뭐가 됩니까? 네, to get이 되면 맞겠죠. could가 올 수 없으니까. 근데 문제가 되는 게 뭐냐면 네, the only way, only when 문제가 됩니다. 자, 영어는 기본적으로 명사 두 개가 같이 나갈 수가 없어요. 뭐가 문법적 요인도 있겠지만 해석상을 보게 되면 꿀이 고대부터 사용되어져 왔는데 왜냐하면 그것이 유일한 방법이었으니까. 어떤 방식? 초창기 인간들이 설탕을 얻을 수 있는 이라는 의미가 되겠죠. 즉 문법적으로 the only way, the only way란 명명이 나갈 수 없는 것도 있지만 해석상으로 봤을 때는 뭐가? 네, 접속사 that이 생략된 케이스입니다. 좀 난이도가 올라가죠. 동일하 그러면 뭐가 된다는 얘기야? Only when이 주어가 되죠. 뭐가 필요합니까? 네, 동사가 필요하죠. 즉 문장이 몇 개라는 얘기야? 네, 세 개라는 얘기입니다. Next. 좀 간단한 문제죠. 자, block은 막다, blocking 막는, 앞에 있는 the people이 주어가 되죠. 동사로 의심할 수 있는 건 없습니다. 그러니까 뭐가 필요합니까? 네, 동사가 필요합니다. Next. 자, 이 올림픽에서 세 개를 딴 게 놀랄만한 성취였다라는 얘기로 네, is라고 하는 주어가 보이죠. 동일하게 앞에 있는 win 동사는 네, 뭘로 바꿔줍니까? 네, 주어로 바꿔줘야겠죠. 그래서 winning 혹은 to win으로 바꿔줘야지 됩니다. Next. 자, 이것도 좀 까다로운 문제인데 우선 해석을 좀 볼게요. 자, 실험 연구에서 사람들인데 우선 expose는 노출하다 동사고, 자, 백십 데시벨의 소음인데, 자, 문제풀이 능력을 감소시키는데 경험하다. 좀 해석이 뭐 어떻게 될지 모르겠죠, 우선 봤을 때. 자, 그럼 한번 좀 봅시다. 전제를 보면 만약에 were exposed가 동사라고 가정이 되면 얘가 문제가 돼요. experience가. 자, 그럼 experience가 우리가 자, 만약에 were exposed가 동사가 되면 experience 뭐가 됩니까? 네, 앞에 있는 noise를 꾸며주는 네, 과분이 되겠죠. 그럼 과분이라는 전제로 한번 해석을 해볼게요. 사람들이 노출되어졌다 백십 데시벨의 소음에.
문제풀이 능력을 감소시키는데 경험되어진 이라는 의미가 되겠죠. 그럼 experience 과거분사가 되게 되면 decrease가 이 experience 주체가 돼야 되는데 해석이 안 됩니다. 또 하나 소음이 감소를 경험되어진다? 그것도 말이 안 되죠. 즉 experience가 뭐가 돼야 돼요? 네, 본동사가 돼야 됩니다. 그럼 뭐가 돼야 돼? were exposed, were를 지워서 즉 exposed를 뭐로 해야 돼요? 네, 과거 분사로 취급하셔야 돼요. 그래서 자, 실험 연구에서 보자면 백십 데시벨의 소음에 노출되어진 사람들이 감소를 겪었더라라는 의미가 돼야지 적절한 패턴이 됩니다. 만만치 않은 문제죠. Next. 자, 이거 좀 간단하죠. There is라는 동사가 다 보이고, 네, that도 보이죠. 그럼 저 앞에 있는 recent survey가 뭐라는 얘기야? 주어란 얘기죠. 그럼 뭐가 필요합니까? 네, 동사가 필요하죠. 그래서 showing을 shows로 바꿔주면 됩니다. Next. 자, 우선 would surprise라는 동사가 보이죠. 동일하게 would be라는 동사가 보이죠. 그러면 네, that이 필요하겠죠. 문장이 몇 개? 네, 두 개란 얘기죠. 자, 그래서 지금 이 문장에서 보게 되면 the thing인데 the thing이 주어가 되고 저 뒤에는 would be가 본동사가 되면 뭐 무난할 것 같아요. 그럼 coming 형태는 네, 우선은 지금 동사가 아니기 때문에 coming은 이상이 없죠. 그 능동인지 수동인지만 파악하면 될 것 같아요. 자, 해석 좀 볼게요. 자, 처음에 호텔의 서비스 지역에 들어오는 사람들을 놀래키는 첫 번째 것이 뭐냐면 소음일 거야 라는 얘기죠. 그럼 coming이 앞에 있는 네, anyone을 꾸며주는 구조죠. 즉 서비스 지역에 들어오는 사람을 놀래키는 것이니까 능동구조라서 ing가 이상이 없습니다. Next. 자, 세입자가 남자들 중에 한 명한테 물어봤죠. 와서 좀 도와달라고. 우선 and 이하가 보이는데 접속사가 보이죠. and가. 네, and 이하는 to부정사가 돼서 앞에 있는 네, 병렬 구조 확률이 많기 때문에 자, 우리 어법 문제에서는 제낍니다. 자, 앞에 뭐가 보이죠? 네, asked가 보이죠? 그래서 one of the men이 목적어가 되고 뭐가 필요합니까? 앞에 동사가 있으니까 네, to부정사가 필요하겠죠.
자, 우선 is라는 동사가 보이죠. Price, 자, is도 보이고 저 뒤에 뭐도 보입니까? 네, when we use라는 네, 주동 보이고 접속사 보이죠. 그럼 큰 틀에서 보게 되면 앞에 있는 price is 주동 나가고 when 뒤에 문장에서 we, we trade라는 주동 나가고 있죠. 지금 문장이 몇 개란 얘기? 큰 틀에서는 두 개란 얘기죠. 근데 이 use 앞에는 뭐가 보입니까? 네, we가 보이죠. we는 뭡니까? 네, 주격이죠. 지금 뭐란 얘기야? 주어란 얘기죠. 지금 문장이 몇 개란 얘기죠? 네, 세 개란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뭐가 필요해요? 네, 접속사 that이 생략됐다고 봐야겠죠. 즉, 우리가 사용하는 자, 가격이라고 하는 게 가격이라고 하는 게 우리가 사용하는 어떤 measure, 측정 도구이죠. 우리가 뭐 할 때? 돈을 거래할 때. 그래서 we 주어, use 동사, 주어 동사가 나와서 use는 이상이 네, 없습니다.